나 유튜브 찍은다고 저쪽 가에서 오늘 하루 종일 저 때문에 사보신 분이 시간 다 보내놓고 미안스럽네. 경광돌은 저도 안 됩니다. 개수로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서 보시면 개수도 저보다 많고 좋은 돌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제가 명석이다 그런 소리는 안 했어요. 보는 견해가 다르니까. 저보다 더 좋은 작품이 많이 있어요. 해는 치고 바쁩니다. 제가 막 달리기 하겠습니다. 견문을 넓히려면 좋은 돌을 많이 봐주셔야 됩니다. 이건 작아요. 이게 진짜입니다, 여러분. 자, 이게 진짜예요, 이게. 이거는 땅속에가 지어 부쉈구만. 이것도 뭐 원상경이네. 잠깐만. 뭐 놔두고 갔네. 이건 누가 세워놓고 몰라서 놔두고 갔고, 이거 보세요. 어쩌, 이거 뭐야? 밑자리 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밑자리 보세요. 이야, 잠깐 보세요. 아유, 이거 뭐야, 이거. 자, 모래가 마침 있네. 허허. 퍼펙트하다. 흐름 좋네. 능선의 흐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닥은 마치 대패를 민 것처럼 반듯합니다. 자, 이거는 폐수 소리가 얼른 안 나오네. 예, 이 바닥에서 나오기 힘든 돌이기 때문에 그러죠. 가치가 뭐 이거 뭐 얼마나 그건 가치는 없어요. 공부를 해. 이렇게. 자, 오성면이 되니까 이거 놔두고 갔겠지. 여기서 팠는데 그대로 세워놓고 가버렸어요. 자, 항공 촬영 해드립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건 5가지 새끼 얼른 봐도 있네. 이게 이제 석질이 너무 강해서 터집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면 터진다고 하나씩 빠져본다, 알갱이가 이렇게. 자, 보세요. 물이 칠 때마다 빠져. 그냥 빠진 게 아니고 큰 물이 나가지고 이게 치면은 하나씩 빠진다고, 알갱이가. 입자가 큰 것이 그렇습니다. 적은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이제 마무리가 돼버리죠. 메꿔져 버리죠. 근데 이거는 알이 크니까 크게 흠집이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인데 그게 아니라 다 있어요. 돋보기로 보면. 자, 제가 말씀드렸네. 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옆에 또 나는 꼭 도와준다니까 봐봐. 이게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형의 복도 전화위복 보세요. 공부를 해보시게요. 이게 빠진다고 그랬는데 설명이 쉽게 됐네, 이게. 야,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음각이 돼버린 것이죠. 이렇게 보십시오. 이게 알갱이가 큰 모래 알갱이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맨질맨질 한 것은 천만의 말씀, 절대 이렇게 안 됩니다. 입자가 굵어야 꽃이 커야 된다고 내가 그러잖아요. 그게 빠져나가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 지금 상당히 깊이가 있어요. 1cm 이상 골이 많이 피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까만색, 노란색, 하얀색, 회색 이렇게 섞여졌는데요. 맨질맨질 한 거 보세요. 맨질맨질. 자, 이게 보세요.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좋아봤자 피질 감상 말이에요. 피질을 보는 수석이 있고, 화려함을 즐기는 것이 있고, 맨질맨질한 걸 좋아하는 분이 있고, 기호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꽃돌을 좋아한다고 해서 오석한 사람을 비평해서도 안 되고, 역으로 오석한 사람이 꽃돌 온다고 해서 야만인 취급하듯이 그렇게 비하 발언을 해도 그건 무식한 행동이고, 서로 상조하고 위로해주고 덮어주고 그래야 같이 큽니다. 여러분 지식인들, 의사분이나 이런 분들이 서로 욕하는 거 봤습니까? 다른 병원 비방해도 됐습니다. 진료하시게 이렇게 해버립니다. 우리도 거기까지 돼야죠. 자, 보여드렸어요. 전화위복이다. 오히려 빠져나간 것이 오래돼서 수마가 되다 보니까 빠져나가지 않는 제 모습보다 더 아름답다, 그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는 편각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입체감이 있어요. 문양의 착시현상이죠. 이런 감상면을 줍니다. 편각이라고 했어요. 음각도 아니고 양각도 아닌데 편각인데 문양의 결 따라서 단풍산을 본 것 같아요. 입체 문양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3D 영화 여러분 보시잖아요. 건물이 없는 데 있는 것처럼, 빌딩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박스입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홍석 외에는 다른 이물질이 전혀 섞이지 않았어요. 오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홍석을 바라시기 때문에 제가 홍석을 한 것 뿐이에요. 저도 물론 싫어하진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이물질이 빠져나간 것이 A급이지, 아무리 빨개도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보지를 못해. 자, 그럼 맛은 어떤 것이 있냐 보세요. 여기가 군락지라 제가 지금 여기를 찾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죽여버린다니까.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석질, 빛깔, 이걸 지금 감상하고 계신 거예요. 자, 보세요. 이거는 물 바를 필요가 없어. 자, 시간 관계상. 그럼 이거 하나 갖고 그러냐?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봐봐. 전체가 그래요. 끝나니까.
죽이네, 죽여. 헤헤. 홍석의 비주얼에 애간장을 녹여. 차. 사이즈도 좋네. 24시간이 왜 이리 짧은 거. 제가 오늘 동안 보지 못하셨던 거 화끈한 거 홍석 몇 점 제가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저쪽에 또 이런 분이 계시고, 그럼 산청에 이제 토백이고 사업하시니까 그만큼 저도 예를 갖춰야 되겠고, 유튜브 이만큼 찍었으니까 오늘은 그만 접어야 될 것 같고요. 가서 또 저를 위해서 멧돼지 바베큐를 저녁에 해주신다고 저는 이제 여기서 가야 되겠습니다. 아침부터 와서 먹고 아무리 서로가 좋은 사이지만은 그래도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잘 가시라고 배웅해 드리고 저는 보따리 싸갖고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점 더 보여드려야 할 시간인데, 자, 이해를 해주신다면 여기서 접고 작별 인사하고 저 가겠습니다. 저는 끝까지 제 사전에 배신은 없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하다가 인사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이고, 연장이 없어. 물고임석이 나왔네, 꽃돌로. 자, 패스합니다. 자, 저도 오래 못할 것 같으면 일행이 계셔서요.